안녕하세요. 날씨가 갑자기 폭염이 시작됐습니다. <coughs> 장마도 이제 끝난 것 같고요. 자, 이제 우리가 항상 늘 생각하지만은 더울 때는 이 시원하고 또 추울 때가 그리워지고 또 추울 때는 또 여름이 그리워지고 항상 사람 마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상황일 때도 지금 덥다, 계속 덥다 덥다 하게 되면 더 더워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이 더울 때도 시원한 남극 빙하를 떠올린다든가 또는 산속에 아주 시원한 엽록소를 마시면서 산속을 거닌다든가 이러한 자기암시, 자기 최면을 떠올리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만약 이제 그 말대로 되는 것인데 사람이 말을 어떻게 하느냐, 또 그 말을 하는 대로 신체가 따라가게 됩니다. 육신이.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힘들다 그러면은 아, 우리 주인이 굉장히 힘드는구나. 그러면은 오장육부가 힘들게 작동을 합니다. 근데 아, 신난다, 기분이 좋다 그러면은 심장의 박동소리도 커지고 또 오장육부가 또 작동이 아주 강해집니다. 이렇듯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말을 하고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제 인간이 누구든지 인간의 그 본능이 있습니다. 잘 먹고 또 우리가 건강하고 또 아름다워지고 싶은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인간의 본능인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니까 우리가 아름다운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부러워하게 되고 하기도 하고 또 흠모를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워지려고 하는 것은 본능이다. 남자나 여자나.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길 가다가도 또 버스를 타고 가다가도 지하철을 탈 때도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지만 그 중에서도 좀 빼어난 미모를 보이는 사람, 또 날씬하고 이런 사람들을 보면 또 옷도 잘 입고 예쁘게 입고 이런 사람들 보면 한 번 더 쳐다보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은 우리가 이제 무의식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은 저 아름다운 사람은 마음도 예쁠 것이다. 얼굴도 예쁘네. 그러니까 한 번 더 보게 되고 그런 사람들이 말할 때는 굉장히 나도 모르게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겁니다. 저절로. 예쁜 사람하고 대화를 나누게 되면. 이게 인간의 본능이에요. 그러니까 아름다워지려고 하고 옷을 잘 입으려고 하고. 그래서 옷도 그거의 하나의 같은 수단입니다. 옷이 날개란 말이 있는데 이것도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은 아주 훌륭하신 분이 선물을 주신 거예요. 본인이 이 티셔츠 하나에도 아주 비싼 이렇게 이제 모델 같은 분인데 이제 이분이 한번 입고 좀 자기가 이제 입다가 적으니까 저를 준 거예요. 그래서 역시 이 고급스러운 옷이 원단이 좋아서 그런지 아주 시원합니다. 몸에 붙지 않고. 그래서 역시 사람은 이 본능적으로 또 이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그런 사람들도 옷도 가려서 잘 입습니다. 기왕이면 같은 옷이라도 좀 선택을 해서 잘 입으면 더 도움이 되겠죠. 우선 이 자존감도 높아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요즘에 이제 음식이라든가 식단들이 좋다 보니까 잘 먹어서 생기는 게 바로 비만입니다. 비만. 물론 꼭 잘 먹는다고만 비만이 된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요즘 어린 아이들이라든가 이런 아이들 보면은 폭식을 한다든가 또 육식을 많이 먹는다든가 이런 부분들, 이런 지방 이런 부분들이 많이 섭취되다 보니까 이 살이 찌는 거죠. 지방이 쌓이고 배가 나오고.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또 성인 질환이 많이 생기고, 요즘에 많이 생기는 게 중에 하나가 또 어린이 당뇨입니다. 어린이 당뇨. 일종의 어린이 성인병인데 이런 것들도 음식이 많이 좌우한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이제 이 식욕이 끊임없이 욕심이 생겨요. 식욕이라든가 성욕 같은 경우는 이게 제어가 안 되고 끊임없이 욕심이 생깁니다.
사람이. 그러다 본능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계속 살이 찌는 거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정도 이제 찌게 되면은 이제 그 다음서부터는 빼는 것이 어렵습니다. 찔 때는 그냥 걷잡을 수 없이 일상생활처럼 습관처럼 먹고 마시고 자고 하다 보니까 쪘는데, 뺄 때는 그 습관적으로 행동을 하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사이에 비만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서부터는 자존감이 떨어지고 모든 또 의욕도 상실이 되고 사회생활도 굉장히 능률이 떨어지고 이런 이제 현상이 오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 살이 찌고 비만이 된 경우에는 이제부터는 이 어떤 시간을 내서 운동이라든가 음식 조절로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고, 병원에 가가지고도 많이 이제 치료를 받고 또 활용도 합니다만은 의지적으로 잘 안 되기 때문에 요거를 잠재의식을 통해서 무의식을 통해서 내면의 프로그램을 바꿔주게 되면은 예전에 본인 상태로 돌아가는 그러한 요요 현상이 없이 그러한 현상이 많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부작용이 없이 저절로 이미지 트레이닝을 통해서 오감을 통해서 예전에 자신의 그 아름다웠던 건강했던 모습으로 찾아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뇌의 프로그램을 바꿔서 행동을 바꿔주는 거죠. 음식 조절을 저절로 하게 되고 예전에 폭식을 했던 것들도 줄이게 되고 또 우리가 이제 육식을 많이 막 폭식을 했다든가 이제 이런 경우에도 조절을 하게 되고 줄이게 되고 이런 변화가 서서히 생겨납니다. 그래서 이제 목표가 생기게 되면서 자신이 점점 더 자신감도 올라오게 되고 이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나이가 적으나 많으나 우리가 그 아름다워지려고 하는 욕심은 누구나 다 그런 끝이 없습니다. 이제 이런 예도 있습니다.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는데요. 이제 60대 되신 그런 분이 이제 이 살도 좀 빼고 아름다워지고 싶어가지고 주름살도 좀 펴고 이런 욕심에 이제 어느 전문가하고 상담을 했는데 그분이 뒤에 이 피부를 예전에 이제 머리를 이렇게 말아서 머리 끝을 이렇게 끝을 말아서 똘똘 마는 그 비녀가 있듯이 피부를 이렇게 똘똘 말아가지고 끝을 뒤를 접어서 띄어서 이렇게 한 바퀴씩 돌리면 피부가 쫙쫙 이렇게 펴지는 이런 게 있다. 그러니까 그 요술 비녀를 줄 테니까 그걸 가지고 이틀에 한 바퀴씩만 돌려라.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펴진다. 주름살이 펴지고 살도 빠진다. 이렇게 이제 알려줬는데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이제 나중에 욕심이 생기니까 빨리 펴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더 이쁘게 빠르게 펴고 싶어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이틀에 한 바퀴씩만 돌리라고 한 거를 나중에는 이틀에 두 바퀴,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이틀에 세 바퀴씩 이렇게 올려서 돌렸습니다. 한 6개월이 지나서 1년이 지나서 미세하게 펴진다. 꼭 이틀에 한 바퀴씩 돌리는 거를 지켜라. 이렇게 했는데 두 바퀴, 세 바퀴씩 돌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한 3개월도 못 가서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났더니 아주 엄청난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생겼습니다. 그건 뭐냐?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뜨고 거울을 바라봤더니 이 가슴에 있는 이 꼭지가 귀에 당겨져 가지고 올라와 가지고 눈 밑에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 이런 웃지 못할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 그마만큼 이 예뻐지려고 하고 아름다워지려고 하는 욕심은 끝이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우스갯소리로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라도 자기 암시 또 자기 이미지 트레이닝을 통해서 오감을 통해서 점점 더 변화가 일어나는 그러한 자기 최면을 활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시고, 이 다이어트 최면은 최면으로 유도 후에 자리에 최대한 편안하게 앉아서 몸과 마음을 이완시켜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모든 최면의 기본은 릴렉스고 이완입니다. 이완을 시켜 나간 다음에 거기에 맞는 암시를 오감을 통해서 주는 겁니다. 오감이라고 하는 것은 시각적으로 내가 아름다워지고 싶은 모델링을 선정을 하고 항상 그 모델링을 떠올리면서 벽이라든가 이 어떤 핸드폰 속에 그 모델링을 집어넣고 바라보고 항상 나도 이렇게 된다.
그와 같은 사람이 된다. 똑같이 아름다워진다 하는 것을 머릿속에 계속 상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시각적으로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청각적으로는 내가 그렇게 머리도 맑고 몸이 건강해져 날아갈 것처럼 기분이 좋아진다. 그러면 흥을 되게 되잖아요. 기분이 좋아지니까 신나고, 그리고 시내에 다니다가도 굉장히 마음이 편안하고 얼굴이 밝은 사람들 보면은 흥을 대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네, 자기가 자기 도취에 빠져서 마음을 이렇게 흥을 대면서 기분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네, 자신이 흥을 내고 박자를 맞추면서 기분을 또 콧소리로 노래도 부르고 아주 이런 부분들이 오감을 잘 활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청각적으로 이렇게 응용을 하고, 또 주변에서 이제 좋아하는 친구들이라든가 가족들이 너무 좋아하는 그런 소리들, 박수소리도 듣고 칭찬의 소리도 들어보는 거. 아, 너는 너무 아름다워. 아, 어떻게 해서 그렇게 아름다워졌어? 야, 부럽다. 막 이런 소리들 듣는 거죠. 계속해서 청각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미각적으로도 또 우리가 그러한 조금씩 조금씩 음미를 하면서 이 조금의 양을 꼭꼭 씹어서 먹어도 굉장히 속이 편안해지는, 이제 다이어트에 굉장히 조절이 되는 이러한 감각을 느끼면서 그게 맞는 음식을 이렇게 조금씩 섭취해주는 이러한 오감을 느낍니다. 그다음에 이제 촉각적으로도 우리가 이제 운동을 하면서 땀을 쫙 빼주는 그러한 미팅을 하면서 또 그러다 보면은 이제 식사 후라든가 잠을 잘 숙면을 취하게 되고, 그 다음 배변 활동도 좋아지고 저절로 오장육부가 좋아지는 것이죠. 오감은 곧 오장육부를 표하는 겁니다. 오감은 오장육부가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후각적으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쾌한 기분을 들이마시는 거죠. 건강에 좋은 에너지를 이 최면을 통해서 시공간을 초월해서 강원도의 아주 깊은 산골에서 한 번씩 다녀왔던 그러한 산에 그 기운을 느끼면서 에너지를 엽록소를 끌어당겨서 콧속으로 들이마시는 연습을 계속해서 해주면서 몸속에 쌓여있는 노폐물들은 쫙쫙 내뱉어주는, 들이마시고 내뱉고 콧속으로 들이마시고 온몸에 에너지가 돌게끔, 엽록소가 돌게끔, 또 회오리 바람이 몸속에서 회오리가 쳐서 우리가 이제 쓰나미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쓰나미가 휘몰아치고 태풍이 휘몰아치면 완전히 기온이 바뀌잖아요. 그 후에 굉장히 어떤 미세먼지라든가 싹 없어지면서 한동안 아주 상쾌하잖아요, 날씨가. 이렇듯 몸속에 쓰나미를 치게끔, 또 몸속에 태풍이 치게끔, 회오리가 치게끔 해가지고 몸속에 그런 노폐물들을 싹 회오리 쳐서 품어내주는, 치워져 품어내주는 이 연습을 끊임없이 반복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6개월 정도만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루에 10분 정도씩만 해줘도 놀라운 변화가, 위가 그렇게 편안해지고 또 이 폐질환도 좋아지고 간도 좋아지고 또 비장, 모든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조금씩 좋아지는 이런 변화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감적으로 활용을 해서 자연스럽게 다이어트가 되게끔 하는 자유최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여튼 우리가 조금만 알고 노력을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심신의 변화, 또 어떤 기분의 변화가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항상 이 찾아보고 또 직접 또 발품을 팔아서 이렇게 조금만 노력을 하시면 굉장히 이 편안한 그러한 행복한 생활을 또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최면 다이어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또 폭염입니다만은 편안하고 시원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